별다방. 안녕하세요. 여기는 별다방입니다.
반갑습니다. 오늘은 내 마음 별과 같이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트로트. 요즘 트로트가 대세죠. 자, 노래는 현철 가수님이 불렀고요. 자, 키가 좀 높으니까 F키로 하라고 돼가 있어서 보니까 우리 반주에 F키가 원키로 돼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F키와 F# 이렇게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. 자, 두 개를 놓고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래는 많이 들어서 다 알고 계실 것 같고요. 전주가 조금 쉽게 생각하면 쉬운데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마디마디를 하나씩 보면 풀어내면 조금 쉽게 갈 수 있다고 봅니다. 미, 솔, 라, 도, 라, 도, 라, 솔, 미, 솔 요래 한마디 연습하시고 따로, 그리고 라, 도, 레, 미, 레, 도, 레, 도, 레 이렇게 하나 해서 같이 묶고, 그리고 미, 레, 미, 솔, 미, 솔, 미, 레, 도, 미 또 요래 하나 묶으시고요. 그러고 나면 레, 미, 레, 도, 라, 솔, 라, 솔, 솔, 라, 솔, 미, 레 또 요래 하나 묶으시고 도, 레, 도, 레, 미 하나 묶으시고 솔, 라, 도, 레, 도, 라, 솔, 솔, 라, 도, 레 하나 묶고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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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미, 솔, 라, 솔, 미, 레, 도, 레, 도. 자, 이렇게 왔는데 꾸미몸이 도 두 박 해주고 쿵, 솔, 라, 솔, 미, 레, 도, 라, 쿵 이렇게 왔어요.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풀어낼 것인가 이제 그거 같이 공부를 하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하모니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전주가 끝이 났는데, 자, 제가 마지막 부분에도 뭐 전주 끝날 때 베이스 치면서 도, 짜, 자, 짜, 짜, 솔, 라, 솔, 미, 레, 도, 라 하고 또 노래 부분에 가서 반박 치는 걸 베이스를 탁 잡았습니다. 쿵, 솔, 솔 이렇게 잡으려고. 자, 그렇게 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하십시오. 그리고 나서 전주를 하나하나 따로 풀어보면 좋습니다. 자, 앞에 한마디 풀어볼까요?
자, 하나 풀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두 번째. 자, 됐죠? 자, 세 번째. 그리고 네 번째. 자, 또 넘어가 볼까요? 또 넘어갔어요. 이번에도. 자, 또 넘어갔죠? 자, 이해가 되시나요? 자, 처음부터 다시 가보겠습니다. 자, 전주를 이렇게 풀어내고요. 자, 노래 부분에 가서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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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도레미, 도레미, 솔. 그리고 고음으로 치고 올라갑니다. 자, 아시겠죠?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1절 끝났고요. 자, 그리고 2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같은 거 반복입니다.
도움이 좀 되셨나요? 자, 이렇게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마도 내 마음 별과 같이는 이렇게 푸는 것보다는 악보를 가지고 제가 또 한 번 더 풀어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같이 악보를 가지고 다시 풀어보도록 그렇게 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내 마음 별과 같이 공부가 좀 되셨나요? 부족한 거는 또 우리가 만났을 때 또 같이 공부하도록 하고요. 자, 건강하시고 또 저도 다음 주는 더 멋진 모습, 더 멋진 노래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건강하시고 남은 시간도 행복으로 가득히 채우십시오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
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